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제가 최근에 이제 가슴 아픈 사연 하나를 들었는데요. 이제 어떤 어머니에게 서른일곱 살 먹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서른일곱 살인 이분을 한 어머니의 아들이라고 소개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아들이 아직 장가도 안 갔고 어머니에게 독립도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 아들 직업이 인터넷에 만화를 그려서 돈을 버는 이 웹툰 작가인데 문제가 뭐냐면 이 아들이 서른일곱인데도 웹툰으로 벌어오는 돈이, 돈이 한 푼도 없어요. 그런데 이 웹툰 그리는 이 장비가 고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고가의 장비를 엄마가 다 사주는 거예요. 그리고 용돈마저 늙으신 어머니가 일해서 번 돈으로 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 그림 그리는 일에는 집중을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작품 활동한다는 명목으로 그냥 방에 틀어박혀서 맥주를 마시거나 게임을 하거나 그냥 잠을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는 게 너무 답답한 형이 그러지 말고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어머니한테 돈은 안 갖다 줘도 네 용돈은 네가 벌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꿈쩍도 안 하고 계속 그냥 방 안에만 있는다는 거예요. 나는 작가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아들의 어머니는 이런 아들을 보는 게 소망이 없어서 날마다 자살하고 싶은 충동 가운데 산다는 거예요. 사연이 너무 기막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됐는지 사연을 들어보니까 이 어머니가 아들을 어릴 때 이제 기를 때 아주 작정을 하고 한 번도 혼내거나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늘 아들에 대해서 말해준 게 왕자님, 왕자님 이렇게 부르고 너는 대단한 사람이고 그리고 뭔가를 해오면 세상에서 네가 최고라고 다 잘했다고 긍정적인 말만, 말만 해줬다는 거죠. 그리고 원하는 게 있으면 한 번도 거절하지 않고 다 들어주면서 뭔가 결과물을 가져오면 늘 칭찬을 해줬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노래가 하고 싶다고 하면 시켜줘요. 학원까지 등록, 등록해주고. 그리고 노래를 하면 일단 잘한다고 칭찬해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미술하고 싶다고 하면 또 미술을 시켜줘요. 그리고 와서 어느 날 그림을 그려오면 너는 천재라고 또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매사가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한 사람이 이렇게 늘 귀한 대접을 받고 살면 어떻게 될까요? 소위 자존감이 높은 건강한 사람이 될 것 같으세요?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무턱대고 해주는 이 귀한 대접이 이 아들한테는 독이 된 거예요. 왜 그러냐? 자, 이 아들이 밑도 끝도 없는 어머니의 칭찬과 격려 속에서 살다가 스무 살이 됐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 아들이 이번에는 연기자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운 적도 없고 잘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하고 싶다고 하니까 또 엄마가 지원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그 어머니가 이 연기를 하는 아들을 보면서 넌 잘한다고, 너는 또 재능이 보인다고 그러면서 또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 듣고 이 아들이 연기의 세계에 뛰어든 거죠. 그런데 어머니의 품을 떠나서 세상에 나가보면 어머니처럼 말해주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거기 가서는 이 연기가 형편없다는 혹평도 들어야 되고 당신같이 연기 못하는 사람은 우리에게 필요 없다는 거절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아파야 될 거 아니에요. 아프지 않고 어떻게 한 분야에서 자리를 잡습니까? 그런데 이 아들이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연기 세계가 뭔가 잘못됐다 이러면서 몇 달 만에 이 연기를 때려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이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는데 사람이 주, 자기 주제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르바이트생이면 전문성이 전혀 없는 가장 밑바닥에서 가장 단순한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지시를 받아야 되는 거고 일 못하면 혼날 때도 있는 거고 아, 무시도 당하는 겁니다. 당연히 그러죠. 아니 요즘 세상에 최고 경영자도 잘못하면 고개 숙이면서 대국민 사과라는 세상에 알바생이 고개 숙여서 사과하는 게 뭐가 이상합니까? 당연한 거죠. 그런데 알바, 알바생으로서 당연히 받아야 될 대접을 받는데도 내가 얼마나 귀하게 컸는데 내가 이런 대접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서 알바를 할 때마다 두 달을 못 채우고 때려치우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만화 작가가 되겠다고 선언을 한 건데 제가 볼 때 왜 이분이 최종적으로 해본 적도 없는 만화 작가를 선택했냐? 사람 안 만나고 상처 안 받고 혼자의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직업을 찾다가 그냥 이게 걸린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죠? 해본 적도 없는 어설픈 그림과 구상도 없었던 어설픈 스토리로 이 만화를 그리니까 이걸 누가 봐줍니까? 아무도 소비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아프니까 자기 만화를 보는 열 명의 사람들을 붙들고 나도 팬이 있다고, 나는 작가라고 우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세상이 이렇게 잘못 돌아가고 나를 몰라주는지 너무 가슴이 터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사연을 들으면서 했던 생각이 뭐냐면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게 가족을 객관적으로 봐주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볼 때마다 칭찬해주면서 긍정적인 말만 해주는 것도 치우친 거고, 강하게 키운다고 하면서 매번 혼내기만 하는 것도 치우친 거예요. 여러분, 아니 세상에 모든 걸 다 잘하는 인간이 어디 있고 또 모든 걸 못하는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누구든 좀 더 잘하는 게 있고 좀 더 못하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균형 있는 듣기라는 것은 내 귀, 내 귀에 내가 잘하는 것도 잘 들어야 되지만 못한다고 말하는 것도 들려야 되고, 그거 당연히 여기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내 주제 파악을 하는 거죠. 아니, 완벽하지도 않은 인간을 향해서 완벽하지 않다고 말하는데 상처받고 수치심을 느끼는 건 그건 미성숙이고 객관성이 없는 거예요. 자신에 대해서 쓴소리와 칭찬의 소리 둘 다 들을 수 있는 게 객관성이고 그게 성숙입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가족의 경우에 어머니가 자녀에 대해서 객관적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드님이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훈련을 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부족한 한 인간으로서 마땅히 들어야 될 쓴소리를 전혀 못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드님이 결국에는 이 결론으로 말하는 게 뭐냐면 억울하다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세상이 이렇게 안 되는 일만 있는지 자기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안 되는 이유는 자기만 모르고 주변 사람은 다 알아요. 다 알아요. 그림 못 그리는 사람이 현실 도피의 수단, 수단으로 그림을 그리니 누가 그 그림을 봅니까? 안 보죠. 그런데 이 듣는, 듣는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아무도 말을 안 해주는 것 뿐이에요. 자기만 모르고요. 세상 사람은 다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이 아들처럼 미성숙하게 객관적으로 읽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읽으신 이 본문의 경우에 이 본문을 읽는 가장 미성숙하고 잘못된 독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본문을 육 절에서 구 절까지만 골라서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육 절만 똑 떼어서 읽으면 하는 생각이, 이야, 하나님이 금식 기도를 기뻐하신대. 그래서 금식 기도하기만 하면 흉악하게 결박된 취업난이 해결되고 이 가난이라는 멍에의 줄이 끌어지고 직장 상사에게 당하는 압제에서 자유하게 되는구나. 그러면서 기도원에 들어가서 원하는 걸 놓고 금식 기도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장담하는가, 이 금식에 대해서 육 절부터 육 절 말씀만 딱 떼어서 읽고 굶는 기도 하잖아요. 절대로 응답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아까 말씀드린 아들의 불평을 하는 거예요. 아니, 성경 말씀 보고 열심히 금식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 응, 왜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는지 모르겠다고. 혹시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잘못된 거 아니냐고 이렇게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금식 기도하면 흉악한 결박이 풀린다고 이 긍정적인 말씀 듣고 열심히 금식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금식 기도의 결과로 바벨론의 흉악한 결박에 묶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 열심히 했는데 왜 포로되지? 아니, 결박 풀어준다면서 아니 왜 결박이 되냐고. 혹시 하나님이 잘못된 거 아니야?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성경은요, 긍정적인 말씀도 아니고 부정적인 말씀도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 대해서 가장 객관적인 말씀이에요. 그래서 육 절을 보기 전에 일 절부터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객관적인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일 절에서 분명히 먼저 하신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이 이사야를 택해서 너 목소리 아끼지 말고 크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팔같이 높여서 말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팔 같은 소리는 큰 소리가 아니라 빙빙 돌리지 말고 직선적으로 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가 직선적으로 말해야 되는 이 메시지가 뭡니까? 백성의 허물과 그들의 죄예요. 하나님은 그들이 해야 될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들어야 될 허물과 죄가 뭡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말했던 금식과 전혀 다른 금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뭡니까? 그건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굶으면서 떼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금식 기도는 떼부리는 기도가 아닙니다. 금식 기도라는 것은 내 안에 끊지 못하는 죄가 있을 때 금식으로 음식물의 공급을 끊어서 내 몸에 힘을 빼서라도 죄를 굶기는 게 가장 절박한 거룩의 기도예요. 이게 바로 이 거룩한 거룩의 기도가 금식입니다. 그런데 자기 거룩을 위해 하는 금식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기도한, 기도는 흉악한 죄의 결박을 풀고 죄의 멍에를 푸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죄에서 풀려나면 그 다음에 다른 회복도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들이 하는 금식은 내 죄를 굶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압박하는 떼부리는 기도예요. 여러분, 이 거룩의 소원이 깊어도 금식 기도를 하지만 욕망이 깊어도 금식이 가능해요. 그런데 깊은 욕망으로 금식 기도하니 금식을 하면서 여전히 분노 조절이 안 되고 논쟁하고 주먹으로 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원하는 금식 기도가 아니에요. 욕망을 죽이라고 금식 기도를 하라고 했더니 욕망을 키우려고 금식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팔 소리같이 높여서 그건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고. 너 그런 기도해봤자 절대로 응답 안 된다고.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해야 네 멍에가 풀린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일 절부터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죄인이 마땅히 들어야 될 쓴소리 듣는 훈련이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전혀. 여러분, 성경은 이 하나님을 기록한 신론인 동시에 인간을 기록한 인간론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봐야 인간을 가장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데 인간에 대한 가장 객관적인 성경의 평가가 뭡니까? 인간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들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죄인인 인간이 죄를 지적당할 때 옳소이다 하면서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성숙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믿는다 하면서 죄를 지적당할 때 수치심이 느껴지고 기분이 나쁘다고 한다면 제가 앞서 소개한 아들과 오늘 이스라엘 백성처럼 완전히 내가 균형을 잃은 사람이라는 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느 날 그 제 동생이 저를 보고 바로 형이 성도님들에게 인분을 먹인 목회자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말을 했는데 제가 왜 그 말을 인정하게 됐는지 아십니까? 제가 그 말을 듣고 처음엔 너무 인정이 안 돼가지고 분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도피처로 제 옆에 있는 아내는 당연히 제 편 들어줄 줄 알고 당신은 내 동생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했더니 제 아내가 정말 짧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 이 두 사람이 큐티를 안 하는 사람이 아니고 둘 다 큐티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큐티하는 두 사람이 저에 대해서 똑같이 얘기해 주니까 이게 객관적인 제 평가인 거예요. 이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나를 객관적으로 봐주는 사람이 두 사람이나 있다는 사실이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런 평가를 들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흉악한 사람이 저랑 똑같다고 해도 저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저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객관적인 이야기가, 이야기가 쓴 소리라도 그 말을 잘 듣는 게 바로 성숙이에요. 물론 그 말을 들었을 때 바로 인정하지 못했던 저는 아직 성숙에 이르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것 또한 인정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최근 들은 말 중에서 가장 불쾌했던 말이 뭡니까? 그런데 불쾌하게 들린 그 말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해서 주신 진실이라는 사실 아십니까?
그 말이 본인 자신만 모르고 남들은 다 아는 내 모습, 내 모습이라는 사실 아십니까? 여러분, 이 말 잘 듣고 인정하는 게 성숙이고 그 말 잘 들을 때 내 주, 내 죄의 흉악한 결박과 멍에가 풀린다고 오늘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께서 나팔소리같이 높여서 내 죄와 내 부족함을 말씀하실 때 옳소이다 하며 잘 듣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